캄보디아의 또 다른 인간 도살장. 며칠 전부터 캄보디아 프놈펜의 보이스피싱 공장이 알려져서 지금 한국이 떠들썩합니다. 그런데 캄보디아에는 프놈펜 이외에도 한국인들을 가둬놓고 악행을 일삼는 곳이 존재합니다. 그곳은 바로 캄보디아의 가장 큰 항구도시인 시아누크빌입니다. 시아누크빌은 후진국답게 항구도시로서 기능보다는 중국 범죄 조직들이 들어와서 많은 카지노 호텔을 건설해 도박으로 돈을 버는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곳 시아누크빌은 도박 중독자들의 마지막 종착역으로 유명하죠. 마카오, 필리핀 등지에서 도박을 하다가 조폭들에게 사채빚을 쓰고 돈을 갚지 못하면 이곳에 끌려오는데, 그들은 인터넷으로 도박 손님을 모집해서 이곳 카지노 호텔로 데려와 도박을 하게 하거나 영상을 켜놓고 한국에서 고객이 시키는 대로 도박을 하는 일명 아바타 도박이라 불리는 대리도박에 동원돼서 그 도박 수입의 수수료로 돈을 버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미 심각한 도박 중독자들이기 때문에 버는 돈을 족족 다시 도박에 써버리고, 아바타 도박, 대리도박은 고객들이 몇 번 해보다 사기성을 눈치채고 그만두는 등 어느 순간 돈을 더 벌지 못해 빚을 갚지 못하면 조폭들에게 폭행 협박을 당하는 일이 일상이 됩니다. 그러다 더 이상 이용가치가 없어지면 살해당한 뒤 약물 중독, 살자, 심장마비 등으로 이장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렇게 죽음을 당한 후 시신은 범죄 조직과 연관이 돼 있는 화장장에서 처리되어 증거는 인멸되게 됩니다. 지금 정부에서는 프놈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 도박꾼들의 무덤 시아누크빌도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습니다.